샬롬, 하나님의 은혜가 이 영상을 통하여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이 바로 부활절 다음 첫 주일입니다. 부활절 후에 나타나는 사건이 오순절 사건입니다. 이 오순절 사건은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부활절 사건도 대단한 일이었습니다마는 오순절 사건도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그러한 오순절을 향해 가고 있는 첫 주 주일 예배를 맞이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이 영상을 통하여 예배를 드리는 해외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도서벽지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19절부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아멘. 오순절을 향해 가는 첫 주 예배, 정말 희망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그리고 즐거움이 넘치는 그런 첫 주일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무거운 말씀을 봉독했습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좀 마음이 무거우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 속에 우리의 소망이 있고 우리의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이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1장에 대한 답입니다. 예레미야애가 1장 1절부터 보게 되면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굉장히 참 슬프죠? 이 성경 제목이 예레미야 애가 아닙니까? Lamentation, 슬퍼하는 노래, 슬픔의 노래, 바로 슬픔의 시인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남국 유다가 멸망할 것에 대한 예언을 했고, 그리고 남국 유다 이스라엘이 점령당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끌려가는 그러한 모든 모습을 다 보면서 심히 슬퍼하는 가운데 그 모든 어려움을 목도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가 쓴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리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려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들이 적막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곤고를 받았도다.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혀 갔도다. 딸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갔으며 그의 지도자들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들처럼 뒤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아났도다. 이스라엘과 남국 유다의 멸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지금 성도들이 성전에 나아가 예배당에 나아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인터넷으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마다 적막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지 못합니다. 심지어 어떤 교회는 교회를 폐쇄하고 모든 교인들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남국 유다가 이스라엘이 멸망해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과는 좀 다른 상황이죠. 코로나19라고 하는 감염병을, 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기 때문에 상황은 좀 다릅니다만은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은 좀 비슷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러한 슬픈 모습을 보면서 슬픔의 시를, 슬픔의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답이 오늘 봉독한 예레미야 애가 3장 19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9절에 보니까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이 예레미야는 그 마음속에 너무나 많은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쑥을 먹은 것처럼, 쑥처럼 그의 마음이 썼습니다. 그리고 담즙을 먹은 것처럼 그의 마음이 고통스럽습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예레미야는 낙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로 붙들려가는 모습을 보고, 멸망한 예루살렘을 보고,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보고 심히 낙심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지금 대한민국 군부대 모든 교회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모든 민간인 교회들, 그리고 해외에 있는 우리 해외 동포 모든 교회들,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러한 모든 교회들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가 멸망해서 그런 것은 아니지만 코로나19로 인하여 참으로 하나님 앞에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이런 모습을 빨리 회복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슬픕니다. 마음이 찢어집니다. 고통스럽습니다. 키신저는 이야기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종식되고 이 모든 전염병이 종식된다 할지라도 이제 이 세상은 그 이전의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고. 코로나 사태, 코로나19가 종식된 이후에 이 세상은 변화될 것이라고, 새로운 모습으로 바뀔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된 이후에 우리 군부대 교회 안에 있는 모든 교회들의 모습이 어떻게 바뀔 것인지, 그리고 대한민국 안에 있는 이 모든 교회들이 어떻게 바뀔 것인지, 그리고 해외에 있는 우리 모든 동포들의 교회들이 어떻게 바뀔 것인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회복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정 부분 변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키신저의 말처럼 코로나19가 종식된다 하더라도 그 이후의 모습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바뀜이, 그 변화가 좋은 쪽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변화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1970년대, 80년대를 거치면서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전국적으로 교회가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부흥회가 불일 듯 일어나고 성령운동이 일어나고 그리고 제자훈련이 일어나고 그리하여 이 땅에 이 기독교가 번성하고 부흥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일했던 이 모든 목사님들, 사역자들이 1세대 사역자들입니다. 그리고 2000년대 넘어와서 이제 지금 일하고 있는 이 사역자들이 2세대 사역자들입니다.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 사역하고 있는 이 사역자들, 2세대 사역자들의 그 양육을 받고 자라고 있는 성도들이 3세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도 1세대, 2세대, 3세대가 있었습니다. 모세의 시대가 있었고 여호와의 시대가 있었고 그리고 여호와의 시대 이후에 나타나는 3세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모세의 시대 때에는 모세라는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계명을 백성들에게 전해준 모세가 있었고 그 모세의 바톤을 이어받아 후계자로서 사역을 했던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때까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이후에 사사시대로 넘어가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방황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그 백성들이 일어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멀어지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온갖 수난과 고초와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간헐적으로 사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는 했지만 이것이 지속되지 못하고 생겼다 끊겼다 생겼다 끊겼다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지속되다 중단되다 지속되다 중단되는 그러한 수난의 시대를 겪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제3세대의 특징인 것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우리 군부대 교회의 모든 교회들, 그리고 대한민국에 있는 이 모든 한국 교회들, 그리고 해외 동포 교회들, 이 교회가 정말로 다시금 1세대와 2세대처럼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우리는 이 예레미야처럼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모습으로 부흥의 축복을 주시기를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21절 말씀에 보니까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이 돌아가고 있는 교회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안타까워하며 슬퍼하며 고통 가운데 지내고 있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많은 사역자들이, 많은 성도들이 마음 아파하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21절에 보니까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우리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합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 대한민국을 다시금 일으켜 주십니다. 그런 믿음을 가집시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이 대한민국이 망하는 것이 아니냐, 이 대한민국이 좌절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이 한국 기독교가 이제 완전히 좌초하는 것이 아니냐고 염려하며 슬퍼하며 근심하며 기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통하여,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하여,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십니다. 희망을 가집시다. 믿음을 가집시다. 그리고 소망을 가집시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할렐루야. 이것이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벽기도회를 부흥시켜야 됩니다. 새벽기도회를 다시금 회복시켜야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부흥했던 그 부흥의 힘은 새벽기도에 있었습니다. 이 새벽기도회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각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군중으로 무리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각자 하나님을 만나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이러한 경건의 시간, 이러한 경건의 말씀을 통하여 새벽기도를 통하여 부흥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우리 한국 교회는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70년대, 80년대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 한국 기독교의 부흥과 발전을 가져왔던 그 힘의 원천이 뭡니까? 성령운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한국교회가 발전할 수 있었던 그 힘이 무엇입니까? Discipling입니다. 이 두 가지의 이 놀라운 역사가 다시금 회복되는 그런 기회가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일어나기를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 애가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정말로 고초를 겪고 쑥과 담즙을 먹은 것처럼 참으로 우리가 고통 가운데 좌절하며 절망하고 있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우리 하나님은 성실하십니다. 신실하십니다. 말씀하신 바를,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그 약속대로 우리 모든 교회가, 우리 하나님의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이 모든 교회들이 다시 부흥하고 발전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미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이제 코로나 사태 19 이후에 참으로 우리 한국교회도 편할 것입니다. 세계 교회도 편할 것입니다. 군부대 교회도 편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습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새로운 모습, 우리 한국교회의 부흥을 가져다 주었던 성령 충만의 역사와 그리고 discipling의 역사가 다시금 부흥을 일으켜주는 그런 역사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무리 속에서 군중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개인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을 만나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discipling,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 나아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훈련을 받는, 경건의 훈련을 받는 그러한 일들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교회가 부흥발전했는데 그러한 우리 한국교회를 부흥발전시켰던 그러한 일들이 다시금 일어나면서 그런 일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그런 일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값어치 있었는지를 다시금 우리에게 깨우쳐주면서 그러한 소중한 가치들을, 그러한 소중한 일들을 재발견하면서 다시금 우리가 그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구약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을 부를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다가 야곱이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난 이후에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개인적으로 만나면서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바뀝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바뀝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바뀌어야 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역사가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를 주시기 위하여 이제 오순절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에 7주 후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성령을 기름 붓듯 하시매 모든 사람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으로 충만해진 그 사람들이 각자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 훈련을 하며 개인적인 경건의 훈련을 하며 하나님 앞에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discipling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12명의 제자를 훈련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무리와 군중들에게 설교하고 군중사역, 무리 사역만 하다가 돌아가셨다면 기독교는 사멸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12명을 택하여 철저히 제자 훈련을 시키시고 양육을 하셨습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는 예수님 죽음 이후에도 이 세상에 퍼져나갈 수 있었고 기독교가 이 땅에 뿌리를 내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역사가 다시금 회복되는 그런 축복이 이 온 군부대 교회와 대한민국 교회와 그리고 해외 동포 모든 교회 위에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예레미야가 받았던 이 말씀, 예레미야의 약속, 예레미야의 희망, 예레미야의 소망이 우리 모든 하나님의 교회와 그리고 모든 성도들 위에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대로 이 말씀대로 코로나19 이후에 우리 군부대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대한민국 한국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그리고 해외 동포 모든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선교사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 열심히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선교하고 있는 그 모든 선교지와 그 모든 선교지에서 세워진 그 교회들을 통하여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함의 역사와 그리고 제자 훈련의 그런 놀라운 능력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오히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로 말미암아 그 이전에 맛보지 못했던 놀라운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성령의 능력과 제자 훈련의 그 놀라운 사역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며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